2장 11절 가겠습니다. 2장 11절. 자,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예수님처럼 우리가 형제를 사랑해야 된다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마지막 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Ὁ δὲ μισῶν, μισῶν 또 나왔네요. Μισῶν. 예, μισέω, 그죠? Μισέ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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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는 건가? 그죠? <laughs> Μισέω. 미워한다. 예, 액센트 표시가 이렇게 나와야 되겠네요. Μισέω. Τὸν ἀδελφὸν αὐτοῦ. Αὐτοῦ 속격. ἀδελφόν을 꾸며주고 τὸν 형태를 봤을 때 목적어. Ἐν σκοτία, ἐν σκοτία, ἐν σκοτία ἐστιν καὶ ἐν σκοτία. Καῖ가 연결시켜주고 있죠. Καὶ. Ἐν σκοτία. Περιπατεῖ, περιπατεῖ. Περιπατεῖ 동사. 여기서 보시면 ἐστιν 동사, περιπατεῖ 행하다 동사, καὶ 또 καῖ로 연결시켜주고 있죠. Καὶ. Οὐκ οἶδεν, οἶδεν 동사. Ποῦ ὑπάγει, ποῦ ὑπάγει. Ποῦ ὑπάγει, ποῦ는 접속사, 접속사. Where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Ὑπάγει. Ὅτι, 네, ὅτι가 또 나왔네요. Ὅτι. Ἡ σκοτία. Ἡ σκοτία. 폼으로 봤을 때 ἡ σκοτία. 분명히 주어. Ἐτυφλῶσεν, ἐτυφλῶσεν τοὺς ὀφθαλμοὺς αὐτοῦ. Τοὺς ὀφθαλμοὺς αὐτοῦ. Αὐτοῦ, τοῦ, ου, 속격이니까 τοὺς ὀφθαλμοὺς 꾸며주고 요것이 또 다른 목적어가 되네요. 이 ἐτύφλωσεν, ἐτύφλωσεν 동사 대한 목적어가 되겠네요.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게 복잡해 보이죠?
야, 이걸 어떻게 요리를 할까? 일단 우리가 이제 문장을 보셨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주어가 뭐냐. 근데 이제 주어를 찾기가 쉽지 않다? 동사를 먼저 찾아봐야 돼요. 사실은 이제 또 동사를 찾아보면 그 동사 속에 주어가 들어가 있고 혹은 알 수 있는 clue가 있죠. 자, 그런데 일단 동사를 제가 계속 표시를 했는데 뭔가 본문이 계속 και로서 연결되고 있는 그런 문장입니다. 일단 주어를 한번 찾아보죠. 주어를 찾아보니까 암만 해도 주어는 3인칭 단수예요. 여러분들 잘 <laughs> 모르시겠까? 3인칭 단수예요. 얘도 3인칭 단수 동사고 얘도 3인칭 단수 동사고 οἶδεν도 그렇고 다 이제 3인칭 단수를 주어로 하는 그런 동사들이죠. 자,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ὁ, ὁ 다음에 나오는 분사, 분사죠. 분사, 현재 분사. ὠμέγα νου, ὠμέγα νυ 같이 나왔으니까 주격, 단수, 남성, 현재 분사예요. 관사와 함께 나온. 그러니까 아하, 얘가 지금 분사가 있으니까 뭐뭐뭐뭐뭐 하는 사람은 하고 이 사람은 이 주어가 되겠구나. 예, 그거를 이제 느낌을 잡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δή라고 하는 거는요, 이 δή라든지 γάρ라는 게 있는데 이런 γάρ라든지 이런 것은 연결사 역할을 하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할 때는 앞에서 해석을 하지만 이 헬라어 원문 속에서는 문장에서 두 번째나 혹은 세 번째, 그러니까 두 번째 주로 많이 나오죠. 위치를 이렇게 뒤에 합니다. 그래서 이런 종류를 우리는 말해서 이제 좀 전문적인 용어로 말하자면 후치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해석할 때는 먼저 해석을 해주죠. 그러나 예, δή가 가장 이제 많이 쓰이는 의미로서는 그러나지만 그리고 의미를 봤을 때 그러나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그러나 그의 형제를, 이게 목적어니까 그러나 그의 형제를 μισῶν, μισέω, 미워하는 거, 미워하는 사람은, 그런 자는, 사람은 했으니까 아, 여기까지가 주어다. 여기까지가 주어다. 전체, 그죠? 뭐뭐뭐뭐 하는 요거를 좀 편안하게 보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쫙 이어져서 뭐뭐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그러한 자는, 자는이 이제 주어가 되는 거죠. 그러한 자는 ἐν τῇ σκοτίᾳ, ἐν τῇ σκοτίᾳ, 어두움 가운데에, 어두움 가운데에, 어두움 가운데에 ἐστιν, to be, be동사 있고, 그리고 그러니까 지금은 이 형제를 미워하는, 그러니까 어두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특징을 11절에서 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두움 가운데 있고, 그리고 ἐν τῇ σκοτία, 어두움 속에서, 어두움 속에서, 예, περιπατεῖ 하면은 περιπατῶ, περιπατέω 그러면은 걷다, 행하다. 그 어두움 속에서 행하는 것이며, 행하며, 네. 그리고 또 나오죠. 그리고 οὐκ οἶδεν, οἶδεν은 οἶ다, 알다라는 동사예요. οἶδεν 하면은 οἶδεν, οἶδεν. 이 동사는 οἶ다, 알다라는 동사입니다. 알다. 좀 독특한 특징을 갖고 있는 동사이긴 하지만 οἶ다 하고 알다. 예, 그래서 οἶδεν, πού, where, where 뜻이에요. 어디로, 이런 뜻이죠. 어디로. ὑπάγει. 자, ὑπάγει, ὑπάγει, ὑπάγει. 이 동사는 ὑπάγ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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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하고 가다, 가다라는 뜻이에요. 가다. ὑπάγω 하면 훅 하고 가다. ὑπάγω, ὑπάγει. 그래서 어디로, 그가 어디로 가는지. οἶδεν, οὐκ οἶδεν. 안다, 모른다. 알지? οὐκ. 모른다. 알지 못한, 모른다. 알지 모른다. 자기가 지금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어두움 가운데 있는 자들은. 그렇죠? 자, 여기 또다시 ὅτι가 나왔습니다. 자, 이 ὅτι는 어떻게 해석을 하면 좋을까요? 동격일까요? 아니면 동사의 목적절일까요? 아니면은 왜냐하면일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실까요? 예? 자, 하나, 둘, 셋. 왜냐하면, 예, 예, 잘 고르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렇죠. 왜냐하면, 자, 주어가 ἡ σκοτία예요. 왜냐하면 어두움이, 어두움이, 그죠? 어두움이 옵살μους 하면 눈이에요. 눈. His eyes. 그의 눈. 어두움이, 자, 여기서 해석을 할게요. 그의 눈을, 자, 그 다음엔 ἐτυφλῶσεν, ἐτυφλῶσεν. 자, 여기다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ἐτυφλῶσεν. 아, τυφλῶσεν.
Τυφλῶ, τυφλῶ, τυφλώ란 뜻이고 어둡게 하다, 눈을 가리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의 눈을 가리기 때문입니다. 네, 약간 좀 그러니까 좀 어질어질해 보이는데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자, ὁ δὲ μισῶν, μισέω 미워한다. ὅσον ον, ον 오메가 미 분사 τὸν ἀδελφὸν αὐτοῦ 그의 형제를 μισῶν, μισέω 미워하는 ὁ 사람은 ἐν τῇ σκοτίᾳ 어두움 가운데에 ἐστιν 있는 것이고 καὶ ἐν τῇ σκοτίᾳ 어두움 속에서 περιπατεῖ 행하는 것이고 καὶ οὐκ οἶδε 알지 못한다. ποῦ ὑπάγει 어디로 가는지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조차 알지를 못한다. 왜냐면 ἡ σκοτία 어두움이 τοὺς ὀφθαλμοὺς αὐτοῦ, ὀφθαλμοὺς αὐτοῦ 그의 눈을 ἐτύφλωσεν 가리웠기 때문입니다. 네, 여기까지. 좀 아우 아주 복잡해 보이네요. 한번 지우고 한번 보실래요? 한번. 예. 너무 복잡하니까 본문이 잘 안 보이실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나는 어두움 가운데 형제를 미워해서 어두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특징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형제를 미워하는 ὁ 사람은 어두움 속에 있고 어두움 속에서 περιπατεῖ 행하는 것이고 어두움 속에 있으니까 ποῦ ὑπάγει 도대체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조차 οὐκ οἶδεν 알지를 못한다. 왜냐니까 어두움이 τοὺς ὀφθαλμοὺς αὐτοῦ 그의 눈을 ἐτύφλωσεν, ἐτύφλωσεν 가렸기 때문이다. 네, 여기까지 11절까지 마쳤습니다.